안녕하세요. 초록소녀예요. 오늘은 제 자케를 제 친구가 그려줘서 동영상으로 올리게 되는걸요? <laughs> 일단은 제 친구는 커가지고 그 뭐지? 페인팅 뭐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엄청 잘 그려요. 제 친구는 화가가 돼도 모자랄 판을 진짜 엄청난 걸 한다고 하더라고요. 색칠 눈하고 사탕 그거는 제가 한 거고 거의 다 대부분은 제 친구가 했다고 하면 되겠네요. 제 친구가 이펙트도 해 넣어주고, 오, 이거 진짜 저도 못 봤던 것들인데 이렇게 보게 되니 정말 현실감이 느껴지는걸요? <laughs> 소리를 지르고 싶지만 지금은 밤이기 때문에 소리를 못 지르겠습니다. 헤헤. 아무튼 이제 다 그려가는군요. 그러면 마저 감상하시고 끝! 안녕!